안녕하세요. 예쁜언니예요. 오늘의 책은 쿠오바디스입니다. 오늘은 쿠오바디스를 읽어보고 배경이 됐던 로마 하면 생각나는 음식 뭐가 있을까요? 저는 오늘 피자를 먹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소설이에요. 236페이지. 네로가 나오는 부분. 네로의 됨됨이를 잘 아는 페트로니우스는 본래 네로가 주술 따위는 믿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자기의 비통한 심정을 부풀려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 아무에게나 무작정 복수하기 위해 무엇보다 신들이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벌을 내린 것이 아닌가 하는 공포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주술을 믿는 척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황녀를 끔찍이 사랑하는 듯 했지만 네로와 같은 인간이 아무리 자기 자식이라고 해도 진심으로 어린아이를 사랑했을 리가 없다고 페트리오누스는 믿고 있었다. 필경 자기의 슬픔을 과장하는 것에 지나지 않으리라. 과연 그의 추측은 틀리지 않았다. 네로는 돌덩이처럼 굳은 얼굴로 시선을 한 군데에 고정시키고 원로와 의원들이나 기사들이 건네는 조문의 말을 묵묵히 듣고 있었다. 괴로움에 허덕이는 척하면서도 고뇌하는 자신의 모습이 측근들에게 어떤 인상을 줄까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 속셈이 뻔히 보였다. 니오베를 흉내내면서 마치 무대에 선 배우처럼 자식 잃은 어버이의 슬픔을 그럴듯하게 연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챌 수 있었다. 하지만 네로에겐 끈기가 부족했다. 화석이 된 듯한 꼼짝 않고 말없이 앉아있기가 힘들었는지 때때로 머리 위에 흙을 뿌리는 시늉을 하기도 하고 이따금 땅이 꺼지게 한숨을 쉬기도 했다. 네로는 페트리오누스를 보자 벌떡 일어나며 비극의 주인공과도 같은 어조로 참석한 사람들 모두에게 들리도록 커다랗게 말했다. 아, 황녀의 죽음은 모두 너희 탓이다. 내 권유에 따라 악령을 이 궁전 안으로 불러들였고 그 악령이 한 번 노려본 것만으로 아이의 가슴에서 생명을 뺏어간 것이야.
오, 슬프도다. 내 어찌 헬리오스의 빛을 보겠는가. 아, 비통하도다. 아! 네로의 음성은 점점 높아져서 마침내 절망적인 절규로 변했다. 그 순간 페트로니우스는 모든 것을 걸고 주사위를 한번 던져보기로 결심했다. 그는 느닷없이 한 손으로 들어올려 네로가 늘 목에 감고 있는 비단 목도리를 잡고는 그것으로 네로의 입을 덮었다. 쿠오바디스 한번 읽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태리하면 피자이기 때문에 피자를 좀 먹겠습니다. 물 먼저. 콤비네이션.
안녕.